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영이 말입니다.
음,
이게 지금 자, 어제 수원지검에서 당시 교도관의 어떤 면담 일자, 즉 술을 먹었다고 하는 그 날짜, 술을 먹고 난 다음에 본인이 뭐 얼굴 빨개져서 술 깰 때까지 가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요. 감독님 출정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저 출정표를 보면 결국은 당시 했던 그 시간대에 5시 좀 넘었나요? 이미 수원구치소에 가 있었다라는 기록들이 결국 저렇게 다 어제 공개를 했습니다.
음, 네,
누굽니까? 이화영이 술 먹었다고 하는 시간에 그 시간에 있는 그 출정 기록판을 보면 저 5시에 전부 다 구치소의 현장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랬더니 오늘은요, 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당시 김광민 변호사, 이 경기도 의원입니다.
네.
뭐 지금 오락가락합니다. 뭐 이 방송에 나가서 처음에는 뭐 술을 얼굴이 처음에 1313호 검사실 앞에서 그쪽에 술을 직접 마셨다. 소주였고 얼굴이 벌게져서 한참 얼굴이 진정되고 난 다음에 귀소했다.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요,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18일 날 어제죠. 또 이 유튜브에 출연해서는 이화영이 종이컵에 뭘 따라주길래 마시려 입을 대보았는데 술이어서 먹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더라. 안 먹었다는 또 이야기를 해요.
음, 아,
그리고 또 당시 김성태로부터 쌍방울 직원이 연어를 사왔고 교도관은 영상 녹화 대기 공간에 있어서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음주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가 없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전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교도관이 보다 못해서 술 마시는 거 보다 못해서 검사에게 항의하는 일도 있었다.
그러니까 완전 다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 다른 얘기 아니에요.
이게 도대체 뭔 이야기예요 지금? 어?
아, 완전 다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 교도관을 이렇게 속여가면서 몰래 몰래 홀짝홀짝 마시는 게 꼭 중고등학교 때 그 담배 피는 친구들이 그냥 어디 화장실 들어가서 몰래 피우고 그런 거 비슷한 건데 그럼 그걸 술판을 벌였다는 표현을 쓸 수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술판을 벌였다 뭐 거나하게 막 뭐 주주육림을 갖다 놓고 부어라 마셔라 이런 게 술판 벌인 건데, 어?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앞뒤가 맞는 게. 그리고 벌써 지금 그 날짜가 뭐 두세 번 바뀌었고 장소도 한 두세 번 바뀌었고 이제 믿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네.
이화영도 본인이 이제 얼굴 빨개질 때까지 술 먹다가 자기가 좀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교도소로 갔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냄새 맡아보니까 술이니까 안 마셨다? 그 이화영 너는 먹은 거냐 안 먹은 거니?
아니 마셔봤는데 그게 그냥 법정에서 그렇게 진술했습니다.
어, 어,
마셨더니 술이었더라, 소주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그 변호사는 어제 그 유튜브에 나와서 아니 냄새 맡아보니까 술이어서 안 먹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정적 거짓말을 하고 있고요. 또 교도관들이 막 술 먹는 거 보고 검사한테 항의했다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교도관들은 못 봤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야당이 지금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실 100%라 이야기를 했죠. 100% 사실이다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뭐가 사실인 거예요? 지금 설주완 변호사도 지금 등장해서 그 무슨 소리냐 지금 그런 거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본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참 민주당도 야비한 게 설주완 변호사가 그 당시는 민주당 법률위 소속 뭐 부위원장인가 그랬는데 그 이후에 이낙연을 따라서 새로운 미래를 갔다. 정치적 배신자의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네.
그게 말이 돼요?
네.
예.
자, 더군다나 이 생각해 보십시오.
자.
검찰이요, 진술을 바꾸려고 회유를 하면 뭘 하겠습니까? 소주 한 잔으로 되겠습니까?
네.
감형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아.
이거 바꿔주면 우리가 구형 이거 빼주고 좀 형량을 확 줄여줄게.
아.
그래야 진술을 바꾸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니, 소주 한 잔에 저 연어 한 접시하고 소주 한 잔에 <laughs> 진술을 바꿔요? 그거 한 잔 준다고 아우 저 아까 옛날에 진술했던 거 아니에요. 그 거짓말이에요. 이렇게 바꿔요? 그런 바보가 있습니까? 어? 아니, 검사가 뭘 하려고 그러면 검찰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이화영이 어떤,
형량을 일단 구형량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게 검찰이 할 수 있는 가장 이게 저 딜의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plea bargain 하는 거 아닙니까? 자, 구형량 해가지고 이 죄목 빼주고 좀 형 약한 거 넣고 이 형 강한 거 빼주고 뭐 그러면서 plea bargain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plea bargain을 소주 한 잔으로 해요? <laughs> 그렇게 싼 plea bargain이 있습니까?
아이고.
예, 여러분 보셨어요? 그게 넘어갈 이화영입니까? 말이 안 되는 주장이잖아요. 소주 한 잔에 그냥 진술을 바꿔버려요. 그리고 진술이란 게 법정 가서 본인 아니다 그러면 아니에요. 그냥 요즘은 검찰 진술 아무 소용 없습니다. 굳이 뭐하러 검찰이 그냥 김성태하고 불러갖고 거기에 술판 벌이고 연어하고 먹으면서 뭐하러 검찰이 그럽니까? 그거 나중에 드러나면 큰 문제가 되는데 그 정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검찰이.
그렇죠. 그럼요. 예. 그런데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또 그제도 저희가 분석을 했지만, 예, 고발을 못 하잖아요, 저자들이.
네.
고발을 못 하는 거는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 본인들도 잘 알고 있고, 근데 다만 6월 7일 이화영 1심 공판에서 그 대북 송금 부분이 유죄로 판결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연이어서 이제 이재명에 대한 소환 수사와 기소가 예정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화영의 변호인이 최후 변론을 할 때 이재명이 무죄니까 이화영도 무죄다 이런 식의 논리 구조를 폈는데, 예, 이제 6월 7일 이화영의 1심 선고가 나오면 이화영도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이재명도 당연히 유죄 판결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그 법원의 결정에 그 신뢰도를 오염시키기 위해서 벌써부터 이런 식의 허무맹랑한 정치 공작을 하고 있는 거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게 지금 점점 거짓말로 다 드러나고 있고 지금 이재명이 요구했던 사안들을 지금 검찰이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까잖아요. 깠는데 그러면 이제 뭐라고 그럴 건가요? 아, 그 공문서가 위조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건가요? 이미 출정 기록, 그거는요, 교도관들이 굉장히 중요한 기록입니다. 그걸 조작할 수 있을까요? 그래 이제 지금 이제 사실관계가 틀리고 이 변호사라는 사람이 지금 막 경기도 의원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이재명이 꽂아준 것 같은데 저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진술이 지금 자기가 나가서 뭔 이야기를 하는지 뭐 <laughs> 유튜브 나가서는 이랬다가 갑자기 또 아, 내 그때는 잘못 이야기했다고 술 마신 거 아니다고.
음, 음,
아니 지금 핵심은 술 마셨기 때문에 지금 술판 아닙니까? 지금 이화영 술판 딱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오늘 어제는 안 마셨다는 거예요.
네.
이제 술을.
이거 네이밍도 술판 조작 회유 사건인가? 뭐 그래요.
아, 그럼 뭐 소주 냄새 맡은 사건입니까?
예.
아, 이거 뭐, 아니 이거 뭐, 술 냄새 맡고 안 먹은 사태입니까?
<laughs> 참. 음.
아니 이게 지금 이러면서 의원들 30명이 말이죠. 어제 검찰청 찾아가고 지금 수원구치소 그냥 쳐들어가고 온 쌩 난리를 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좀 정상적으로 만약에 이게 됐다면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이제 이 총선에서 이겼다 해서 그냥 오만방자였고, 말도 안 되는 걸 고발도 자신 없어 고발도 못할 거를 무조건 던지고 보자 하는 이건데, 근데 이건 역으로요.
네.
이재명이 그만큼 쫄았다. 그만큼 6월 7일 이화영 1심 선고 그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극도로 긴장하고 있고 쫄아 있다라는 것을 역으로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의원들 170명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음.
자기 지금 들어가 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그렇죠.
사실 이 사건은요. 저는 그렇게 봐요. 지난번에 그 유창훈이가 영장 기각할 때 이 사안에 대해서 상당히 그 유창훈이도 이 대북 송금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의혹이 있다.
음.
이렇게 그때 저 판결문에 기각문에 쓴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유창훈이가 영장 기각을 할 때 어차피 대북 송금 사건으로 저거 이제 갈 수 있으니까 요거는 기각해 줄게 라고 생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대북 송금 사건의 어떤 객관적인 어떤 사실이나 이걸 볼 때 이재명이 굉장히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유창훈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요 사건을 어쨌든지 뒤집어야 되는데 저 지금 이화영이가 갑자기 저 진술하는 바람에 완전 꼬여버렸는데 그 와이프 통해서 그냥 한판 뒤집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뒤집어 놨는데 문제는 검찰이 그거 안 받아들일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 그러면 이거 어쨌거나 이 검찰이 술판 벌였다는 사실 뭐 이것만 만약에 몰아가면 진술의 신빙성을 완전히 없앨 수 있으니까 나한테까지는 안 올 수 있겠다 라고 판단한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걸 노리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지금.
네, 예.
객관적 팩트는 완전 헷갈려 버리는데 힘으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여론이 아무래도 이제 이긴 쪽, 총선에 이긴 쪽에 지금 우호적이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다 하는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예.